최근에 그 지난 방송에도 저희가 말씀을 드렸죠. 오징어 게임으로 대박난 상장 회사가 있어요. 버킷스튜디오. 이정재, 탤런트 이정재 씨가 기획사 있다라는 호재로 부각이 되면서 어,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빗썸코리아가 또 이번엔 또 비, 버킷스튜디오. 빗썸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암호화폐 거래소인데, 빗썸코리아가 이번에 그 버킷스튜디오에 십이를 투자함으로 인해서 두, 어, 두 배 이상의 투자 수익을 냈다라는 어, 내용이 또 전달됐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어떤 건가요?
예, 빗썸코리아가 넷플릭스 인기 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수혜주인 버킷스튜디오에 대규모 전환사채를 투자했으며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거뒀다는 내용인데요.
네.
이십팔 일 업계에 따르면 빗썸코리아는 지난 오월 백오십억 원 규모의 메자닌 투자로 버킷스튜디오 지분을 확보했고, 이 지분 가치는 사 개월 만에 약 이 점 오 배 상승하여 약 삼백칠십억 원 수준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메자닌 투자가 뭐죠?
그 메자니나, 메자닌이라는 단어는 원래 이탈리아에서 온 단어인데요.
네. 네. 네.
원래 뜻은 건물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있는 라운지 공간을 의미합니다. 이 자본시장에서는 이것을 채권과 주식의 중간 위험 단계에 있는 전환사채와 신주 인수권 부사채에 투자하는 것을 뜻합니다.
아. 네. 주식의 그, 네. 아. 음. 네. 주식과 채권의 중간 형태.
예.
언제든지 주식으로 전환될 수도 있고, 주식이 오르지 않을 경우는 채권으로 다시 청구를 해서 원금을 확보할 수 있는, 어, 일 층이 될 수도 있고 이 층이 될 수도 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의미의 메자닌 뜻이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아주 요약 정리 잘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빗썸이 이번에 버킷스튜디오 지분을 확보한 시점, 또 앞으로 또 추가로 또 확보할 수도 있나요? 아니면 또 어떻게 전개가 되죠?
그 빗썸코리아의 버킷스튜디오 지분 확보 시점은 지난 오월 말로 알려졌는데요.
네. 네.
당시 버킷스튜디오는 사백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는데 이 중 백오십억 원을 빗썸코리아가 맡았으며 나머지 이백오십억 원은 비렌트가 투입한 자금입니다.
네.
당시 발행된 전환사채에 주어진 전환 가능 주식 총수는 약 이천육십만 주이며 출자 비율에 따라 이 중 빗썸코리아가 확보한 주식은 약 칠백칠십이만 사천 주 수준으로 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금액적으로 어느 정도 지금 그 투자 금액을 알 수 있나요? 수익 금액을 대략?
아직까지 수익 금액이 정확히 나오진 않아서 그건 추후에 취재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